전임 대통령과 차별화를 하려고 애쓰잖아요. 문재인 대통령하고 차별화를 안 하는 게 시간을 5분 단위로 쪼개서 쓰는 연금당했을 때도.
아, 엄격해 자신한테.
분단 극복 능력이 있어야 되고, 아, 언제 저런 걸 다 알지 할 정도로
아,
꼼꼼하다.
다방면에 대해서 다 알아요.
아.
거의 지금 캠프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당선 횟수 모두 합쳐 11선, 평균 연령은 비밀. 정치 관록의 끝판왕들이 만나 어지러운 정치판에 한 수 가르쳐주는 내 꿈은 훈수왕 시간입니다. 이재오 전 특임장관, 이석현 전 국회부의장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재오 장관님. 생방 중에 자꾸 옆에서 이상한 거 좀 묻지 마세요. 아, 조금 전에 그 PD 특파원 전화 연결하는데 아, 중국 사람 왜 이렇게 한국말 잘하냐고.
네.
한국 분이에요.
언제 머리를 빡빡 깎았지?
아니, 그건 개인 스타일인 거겠죠.
제가 조마조마합니다, 항상.
네네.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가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되고 야권에서는 벌써 대권에 불이 붙은 듯한 느낌입니다. 게다가 이제 여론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야권의 대선 후보로 분류가 되면서 여론조사에서 부동의 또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야권에서요. 두 분께 이제 차기 대권 후보 이야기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준비를 했잖아요.
네, 뭐. 네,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눌 텐데 거기에 앞서서 개괄적으로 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대권 후보가 갖춰야 할 덕목이라고나 할까요?
예.
조건. 뭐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여권 후보, 야권 후보가 좀 다르겠죠?
저는 이렇게 좀 소통과 공감 능력 그게 제일 필요하다고 봐요.
아, 소통.
예.
소통과 공감 능력.
예, 국민들 아픔도 알아야 되고 소통이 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조정 능력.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 그 영도자가 아니고 조정 능력 있는 그런 대통령.
아,
이게 우리 시대에 이제 이해관계가 많이 다르니까 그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두 가지요.
네. 네.
첫째는 국민 통합 능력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분단 극복 능력이 있어야 되고, 이 두 가지가 차기 대통령이 갖춰야 할 덕목이다.
아, 통합. 아.
시대적 소명이다.
야, 시대적 정신을 확 담으셨네요.
이야, 네.
아, 답은 이쪽이 좀 나았던 것 같은데.
예, 평소에 연구를 많이 해요.
네. <laughs> 이 코너는 또 이제 각을 세우는 코너이기 때문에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거예요, 예.
나에게 주어진다면 장관 하겠다. 아니면 국회의원 하겠다. 장관, 국회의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국회의원.
국회의원.
야, 국회의원이 진짜 좋은가 보네.
예. 아, 의장님 약간 좀 늦으셨는데, 예, 예, 아, 예.
아, 일부러 맞춰주시네요. 아, 맞춰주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아니, 의장님은 장관 안 해보셨으니까. 그러니까 판단이 좀 흐린데, 장관 해본 사람은 판단할 것도 없어.
아, 판단이 흐려.
그냥 국회의원.
아, 무조건 국회의원이에요?
예, 아, 한번 해보셨습니까?
아, 장관은 골치 아파요?
골치 아프지?
아,
그거는 뭐 반은 욕먹고 반은 뭐.
그렇군요.
대신에 의장님 의장까지 하셨잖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네네.
국회의원.
아, 국정 운영을 누가 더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이명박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하나, 둘.
이명박.
문재인.
<laughs>
이거 뭐 볼 것도 없는 걸 또 얘기하시고.
그건 뭐 물으나
각이 제대로 썼어.
그러니까
마나지, 그거는.
아, 각이 썼네요. 네.
우리가 너무 친해버리면 친목질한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SNS 친목질.
맞습니다. 네.
두 분이 참 전 대통령분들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지 않습니까? 이석현 의장님은 김대중 전 대통령, 또 장관님은 이명박 전 대통령. 가까이에서 보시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 대통령감이다라고 느낀 순간이 있습니까?
아니, 난 여러 차례 있지.
매 순간이죠, 매 순간.
오.
매 순간이야, MB는.
여러 차례.
네.
네.
왜냐 그러면 아주 미세한 것까지 다 챙깁니다.
아, 대통령이 될 사람들은
아.
다 챙기고 또 다, 아, 언제 저런 걸 다 알지 할 정도로 다방면에 대해서 다 알아요.
꼼꼼하다.
다방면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
다 알아요. 예, 뭐.
김대중 대통령님 말도 좀 해야 되는데 너무 길게 하시네요.
아, 짧게 했는데.
<laughs> 그 정도면 아주 짧은 거예요.
<laughs> 아, 짧았는데.
네.
네.
우선 여기
<laughs>
김대중 대통령님은 저는 대통령 되시기 전에 그 민주화 투쟁할 때 비서를 했잖아요.
꼼꼼하다. 예. 네네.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엄격하더라고요.
아.
본인에게 엄격하다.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는 시간, 밤에 주무시는 시간 딱 정하고 시간을 5분 단위로 쪼개서 쓰는, 연금 당했을 때도.
아, 엄격해, 자신한테.
그래서 제가 그때 정치를 잘 모를 때도 야, 저렇게 성실하게 세상을 살아야 되는구나 감동을 받았었어요.
아, 반면에 MB는 자기 자신한테 관대하신가요?
아니, 엄격하죠.
아, 엄격합니까?
대통령 되신 분들은 뭐 안 그런 사람도 몇 있지만은 그러나 주로
네.
대체로
본인에게는 아주 엄격하죠.
아, 엄격하시군요.
엄격.
네.
기본적으로 생활 부분에서도 일찍 일어나시고 다른 근면한 부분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뭐 그건 최소한이고.
아, 최소한이야.
최소한이다.
기본이야, 기본.
예.
네.
오늘 훈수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오 장관님 스스로 뽑은 유력 대선 주자 홍준표 의원에게 전하실 말씀은요?
거의 지금 캠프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내 여론조사에서 제일 나으니까.
네. 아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내가 홍준표 후보인데 꼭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까지도 열심히 해왔지만은 대통령이라는 게 그냥 자기 하고 싶어서 되는 자리가 아니니까 항상 국민을 위해 두고 요 생각은 내 생각은 이런데 국민들은 요것을 어떻게 생각할까?
네. 아.
요걸 먼저 생각해 보고 말을 하도록.
아.
내가 하고 싶다고 하지 말고 말을 내가 요렇게 말하면 여당은 어떻게 생각하고 야당은 어떻게 생각하고 국민은 어떻게 생각할까?
네.
세 가지를 놓고 볼 때 마지막에 국민은 어떻게 생각할까를 보고 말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이
하도록.
그동안에 말실수가 많았다고 판단하셨나 보네요.
중요하다.
네.
네.
우리 대권 후보자들한테.
예, 저는 그 이 두 분 다 저기 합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그 대개 보면은 전임 대통령과 차별화를 하려고 애쓰잖아요.
네. 아.
예, 문재인 대통령하고 차별화를 안 하는 게 차별화를 하려고 하면 손해가 날 수가 있어요.
아.
문 대통령이 좀 색다른 대통령이다.
음.
거기 정치 공학이 아니라 그 진심 정치.
음. 음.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낙연 의원은 좀 소신을 좀 얘기를 평소에 해야 되겠어요. 남 얘기하는 거 따라서만 하지 말고.
네. 네.
이재명 지사는 사이다, 쌈박한 그 사이다 이제 하지 말고 대선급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좀 사골국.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저 생방 끝났어요.
사골국에 대해서 진지하게 인기.
끝났어.
Stay heavy and rolling.